어?
아, <laughs> 어?
어? 오! 오, 야, 민규!
야, 뭐야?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엉뚱한 실험 영상은 바로바로 어, 달리기와 그냥 달리는 것과 점프하면서 달리는 거 둘 중에 뭐가 더 빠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 우선 겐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정성을 위해 메이가 벽을 치우고 W를 누르고 있을 거예요. 같이 출발하는 겁니다. 일 분 일 초에 시간도 엇갈리지 않습니다. 자, 그럼 준비하시고, 자, 하나, 둘, 셋, 고고싱! 벽 쳐주시고, 자, W 누르고 계세요. 과연 뭐가 더 빠를 것인지 갑니다. 아, 자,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아, 비슷한데?
어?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아.
와, 똑같아요. 이게 막혀서 그랬지 이거 똑같네. 겐지는 똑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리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겐지는 어, 엄청 비슷했네요. 자, 리퍼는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벽 세워주시고, 자, 봅시다. 자, 준비하세요. 바로 준비하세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없어집니다. 하나, 둘, 셋, 없어집니다. 과연, 과연,
과연? 과연? 과연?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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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사이가 벌어지는 것 같기도 한데?
어? 어? 어?
아. <laughs> 자, 이번에는 맥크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세요.
이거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고고싱! 과연, <laughs> 어, 오, 오, 또 똑같은 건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 오!
적을 포착.
어?
아닌가? 아니, 진짜 도저히 모르겠는데, 이거? 와, 여러분, 아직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어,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
일단 점프하면서 가는 게 더 빠른 게 아닌 것 같고, 이건 확실해요. 그쵸, 두님? 예, 이건 맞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솔저는 시프트를 쓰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하시고, 자, 방벽 세워주세요. 자, 준비하세요.
这样可以打他们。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어?
과연, 오?
어? 뭐야? 방금? 뭐지? 어?
아, 이거 뭐지, 뭐, 아, 이제 똑같은 것 같아.
자,
이번에는 디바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벼운 영웅은 제가 봤을 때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과연 무거운 영웅들, 살집이 있는 영웅들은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핑백 세워주시고, 자, 준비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출발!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어, 음, 어,
과연, 아, 이게 보니까 똑같네.
어.
어.
Same here.
어, 똑같아, 똑같아.
<laughs> 네.
이번에는 라인하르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자, 빨리 달리세요.
방벽을 세울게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Surprise, motherfucker.
자, 아니 왜 둘 다 뛰세요? <laughs> 아, 출발! 뚠뚠. 와, 라인도 비슷하네요.
오.
그죠? 비슷합니다.
네.
비슷합니다. 이게 조금 더 그냥 걷는 게 더 빠르긴 한데 아주 미세한 차이라서 이거는 어, 더 빠르다고 하기엔 좀 단정 지을 수가 없네요.
라인업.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자리아의 수, 슈퍼 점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냥 점프는 제가 봤을 때 어차피 똑같고 슈퍼 점프 한번 보자. 얼마나 빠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빙벽! 자, 준비하세요. 갑니다. 과연 슈퍼 점프는 과연 얼마나 더 빠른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어?
어?
야, 속도랑은 상관이 없네.
아니, 이게, 이게 민둥이가 못하는 거야.
아, 왜 그래? <laughs>
자, 여러분, 민둥이가 너무 못해가지고 이번에는 몽둥이로 선수로 교체했어요. 자, 몽둥이님이 슈퍼점프 할 겁니다, 여러분들. 자, 준비하시고, 자, 빙벽 세워주세요. 자, 갑니다. 준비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출발! 자, 오, 오, 오!
이거 내가 못한 게 아니야.
너 어떻게 맞아줬어? 어떻게? 너 어떻게 맞아?
야, 이 정도, 어, 조금 더 빨라요. 조금 더 빠릅니다. 와, 빠르긴 빠르네, 확실히 조금 더.
아니야. <laughs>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특별판으로 바스티온 궁극기와 그냥 달리기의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탱크로 변신하면 과연 누가 더 빠를지 빙벽 세워주세요.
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보겠습니다. 출발! 짠! 똑같습니다. <laughs> 똑같아요. <laughs>
갔구나. <laughs>
자, 여러분들, 민둥이가 저에게 이상한 소리를 했어요. 메이가 땅바닥을 보면서 좌클릭 한번 쏴보실래요, 민둥님? 자, 이런 식으로 쏘면서 앞으로 가면 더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개소린데, 자, 개소린지 아닌지 한번 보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빙벽 세워주시고, 자, 하나, 둘, 셋, 준비하시고 출발! 자, 어?
어? 어? 어?
<laughs> 뭐야, 뭐야?
어? 야, 민둥아, 너 더 빨라.
아니야.
야, 민둥아, 너 훨씬 빨라.
<laughs>
빨라?
민둥아, 너 진짜.
빨라? 빨라?
어,
어,
나 엄청 빨라
어, 어.
짱 빨라. 니가, 니가 엄청 압도적이야, 민둥아.
지금.
오!
엄청 빨라. 와, 나
오, 민둥아.
와, 진짜. 와.
야, 이거 민둥아 실한데?
진짜야?
야, 이거 영상 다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와.
정말?
와.
정말로?
어, 진짜.
아니야, 아니야. 개소리야.
아, <laughs> 아! 너무해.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원래 모든 영웅을 살펴보려 했으나 웬만한 영웅들이 전부 다 비슷했기 때문에 어, 몇몇 영웅들만 살펴봤는데 보니까 결과는 어, 다 똑같네요. 네, 똑같습니다. 점프를 하건 안 하건 비슷합니다. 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이상 엉뚱한 실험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는 보다 더 재밌고 알차고 기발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안녕!